자, 두 번째 주제에 관한 강의의 세 번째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션에서 우리는 과학적 지식, 그 중에서도 특히 설명적 지식의 형태를 살펴보았지요. 인과형 진술로 이루어져 있고 독립변인과 종속변인, 그것들이 인과적으로 연계되어 있죠. 연결되어 있죠. 그리고 거기에 더하여 독립변인들이 종속변인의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선행 조건들도 포함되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그 과학적 지식의 여러 가지 특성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 생각에 가장 중요한 성격은 바로 개방성입니다. 모든 과학적 지식은 열려 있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닫힌 지식을 받아들이라고 강요한다면 그것은 틀림없는 정치적 억압입니다. 닫힌 지식이 횡행하는 사회, 닫힌 지식을 강요하는 사회는 정치적 교조, 또 정치적인 그런 도그마가 횡행하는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지식이 폐쇄된 것은 결코 아니다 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그런 폐쇄된 지식을 강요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우리는 아주 강력하게 대항해야 합니다. 자, 과학적 지식의 두 번째는 아주 흔히들 이야기하지만 상당히 다루기 어려운 성격인데 이른바 객관성입니다. 도대체 객관이 뭐냐? 우리 모두가 가지고 있는 주관적 인식으로부터 완전히 탈피된 상황을 객관적이라고 부르는데 그건 불가능합니다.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어느 누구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 인식으로부터 벗어날 수는 없어요. 그러면 도대체 객관성이라는 게 뭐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과학적 지식이 객관성을 갖는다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 과학적 지식의 객관성은 무엇을 지칭하는 것일까? 이런 의문이 들기 마련입니다. 자, 예를 하나 들면 요즘 이 독감이 많이 퍼진다고 해요. 몇 년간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과 내가 무척 고생하지 않았습니까?
감기 늘 우리 곁에 있지요. 그러면 누군가가 감기는 왜 걸리나 이런 질문을 가질 수가 있어요. 보다 확대를 하면 도대체 병은 왜 걸리나 이렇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여러분 감기 왜 걸립니까? 우린 누구나 다 쉽게 얘기해요. 감기 바이러스 때문에 걸린다. 코로나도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걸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나도 그랬고 나도 못 봤고 아마 대부분 이 강의를 들으시는 대부분의 이 학생들 분들도 바이러스를 직접 본 일은 없을 거예요. 예전에 감기가 바이러스 때문에 걸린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겁니다. 도대체 바이러스가 뭐냐? 눈에 안 보이는 작은 세균이다, 이런 얘기죠. 바이러스는 세균이 아닌가요? 여하간 배탈 나는 것도 이제 뭐 나쁜 박테리아 같은 게 들어와서 걸린다, 이런 주장들이죠. 그럴 때 사람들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단백질 쪼가리인 바이러스가 감기를 불러일으켜, 그렇게 주장을 했다면 사람들이 이랬을 거예요. 당신이 어떻게 알아? 자, <laughs> 그 대답에 대해서 뭐라고 답했겠습니까? 내가 감기 걸린 사람의 침을 현미경으로 보았더니 그 안에 정말 아주 작은 단백질 쪼가리들, 즉 우리가 바이러스라고 불리우는 것들이 우글우글 하더라. 이렇게 답했다면 또 사람들이 무엇을 물었을까요? 도대체 현미경이 뭔데? 이렇게 물었을 거예요. 그러면 현미경은 아주 작은 물체를 확대해 보여주는 그런 도구인데, 뭐 대물 렌즈가 있고 대안 렌즈가 있고 여러 가지 광학의 법칙에 따라서 일정한 형태로 렌즈를 배열하면 작은 물체가 크게 보입니다 라고 얘기했을 겁니다. 그럼 사람들은 무엇 따지겠습니까? 이 현미경이 과연 타당한 물건인가? 정말 작은 것들을 크게 확대하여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도구인가를 따져봤을 거예요.
그래서 정말 그러네 라는 결론을 내렸다면 그 사람들은 현미경이 괜찮은 도구야 라고 무엇을 해주는 겁니까? 합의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작은 물체를 확대해 보여주는 도구로서의 현미경의 타당성, 도구적 타당성을 인정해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말을 바꿔서 현미경의 도구적 타당성에 대한 광범위한 합의가 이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감기가 바이러스 때문에 걸린다는 너의 주장은 맞아. 왜냐하면 너는 우리가 타당하다고 합의한 도구를 통해서 그것을 보았으니까, 이런 논리죠. 그렇게 되면 바이러스를 보지 않더라도, 직접 우리 눈으로 관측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감기가 바이러스 때문에 걸린다 라는 진술을 타당한 것으로 인정해요. 받아들여요. 결국 우리는 어떤 과학적 진술이 객관성을 확보하는 경로를 따져보면 뭘 인정해 준 거냐면 그러한 지식을 생산하는 데 동원된 도구의 타당성을 인정해 준 거예요. 그리고 그 도구의 타당성을 인정해 주는 사람들이 많으면 많아질수록, 즉 그 도구가 타당한 것이라는 합의가 커지면 커질수록 우리는 그 지식을 타당한 것으로 여기고, 그때 우리는 그 지식이 객관적이다 라고 결론 내립니다. 결국 과학적 객관성은 뭘 말합니까? 합의를 말해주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다 고유한 주관을 갖고 있는데 어떤 경우 그 주관들이 일치할 수가 있어요. 내가 보나 네가 보나 같아진다는 얘기죠. 즉 주관 간의 합의가 이루어집니다. 그걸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로 사용하는데, 표현하는데, subjectivity라는 말은 주관 혹은 주관성을 말하지 않습니까? inter는 서로 합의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간주관성이나 통주관성이라고 부릅니다. 요컨대 과학적 지식의 객관성은, 혹은 우리가 널리 받아들이는 과학적 객관성은 바로 이와 같은 통주관성을 의미합니다. 주관 간의 합의를 말한다는 거죠. 그런데 거의 대부분은 어떤 진술 자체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진술을 만들어낸 경로, 그리고 그와 같은 경로에서 사용된 도구의 타당성에 대한 합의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것으로 보면 옳아. 내가 현미경으로 관측했다면 그 관측 결과를 받아들일 수 있어. 이런 합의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럴 수가 있겠죠. 어떤 지식을 생산하는 경로와 그 경로에서 동원된, 사용된 도구의 타당성에 대한 합의가 무너지면, 통주관성이 무너지면 지금까지 어떤 지식을 갖고 있던 객관성 역시 붕괴된다. 무너져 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합의가 무너지면 지식을 생산하는 새로운 구도, 새로운 시각, 새로운 도구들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그렇게 새롭게 만들어진 시각과 분석 구도와 도구에 대한 합의가 넓게 또 형성되고, 그와 같은 도구나 시각에 따라 만들어진 지식의 통주관성도 확보되고, 그럼으로써 우리는 그 지식을 객관적 지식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어떤 현상을 바라보고 인식하고 또 분석하는 데 사용되는 기본적인 구도들, 시각들, 그리고 그에 따라 만들어진 도구들, 이것들은 하나의 커다란 분석 체계를 이루지요. <clears throat> 그 분석 체계를 흔히들 패러다임이라는 말로 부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리서치 프로그램, 연구 프로그램이라는 말도 부릅니다. 여러분이 알다시피 패러다임이라는 말은 20세기를 대표하는 과학사학자 토마스 쿤이 만든 말이죠. 토마스 쿤의 The Structure of Scientific Revolutions, 그러니까 과학혁명의 구조라는 책에서 이제 제시된 그런 용어 아닙니까? 또 20세기를 대표하는 또 다른 이 과학 철학자인 임레 라카토시는 패러다임 대신에 리서치 프로그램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사실 두 개의 성격은 비슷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패러다임을 수용한다는 얘기는 그 패러다임이 견지하고 있는 전제, 분석 구도, 그것이 타당한 것이라고 합의해 주는 겁니다. 그런데 다른 진술, 그것과는 다른 진술, 또 그것과는 상치되는 그 진술이 생산될 수도 있어요. 어떻게 되면 그렇습니까? 분석 구도에 대한 또 다른 형식의 합의가 있다면 그럴 수가 있겠죠. 그래서 토마스 쿤은 대개 그 과학계의 전환 과정, 과학이 거쳐온 길을 보면 하나의 패러다임이 과학계를 사로잡고 있더라. 그런데 그것이 결국에는 허점을 드러내게 마련이고, 그리고 그 허점은 바로 그 패러다임에 속한 사람들로부터 스스로 찾게 되고, 말을 바꿔 하자면, 아, 내가 지금까지 이용한, 적용한 구도에 문제가 있구나. 그렇다면 어떤 다른 구도가 필요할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나타나게 되고 <clears throat> 그 패러다임이 옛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옛날 패러다임을 완전히 대체해버린다. 그게 과학혁명이다. 이제 이런 주장을 해요. 그런데 자연과학은 사실 그랬습니다만 뭐 물리학의 경우에 그렇지 않습니까? 물체의 움직임, 물체의 운동에 관한 물리학은 아주 예전에 아리스토텔레스 물리학이 있었죠. Aristotelian Physics. 그건 뭐냐면 이게 땅으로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게 중력 때문에 땅으로 떨어진다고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아리스토텔레스 물리학자들은 세상을 구성하고 있는 기본 원소 중에 하나는 흙, 흙의 성격을 이게 갖고 있기 때문에 흙 쪽으로 간다. 다들 그렇게 합의했어요. 그래서 아주 행복하게 수많은 지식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아리스토텔레스 물리학은 Newtonian Physics, Sir 아이작 뉴턴의 이를테면 기계론적 우주관에 의해 대체되지 않습니까?
모든 things, matter들은 질서에 따라 움직인다. 그래서 그 질서를 찾아내면 어떤 물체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다. 이게 뉴턴의 주장이고 그 주장은 이제 뉴턴의 여러 가지 그 이를테면은 argument를 담은 하나의 책 속에 들어있죠. 그 책 이름이 Principia라는 건데 영어로 하면 The Principles, 원리. 아, 참 뉴턴 아주 어떻게 보면은 야심이 큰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세상 움직이는 원리가 이 안에 다 들어있어. 이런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20세기에 들어서서 뉴턴의 물리학도 이제 도전을 받고 있지요. 그러니까 뉴턴의 주장에 따르면 모든 물체들은, 모든 thing들, matter들, 원소들은 아주 규칙적으로 운동한다는 건데 안 그렇다는 게 알았죠. 안 그렇다는 것을 알았죠. 양자를 딱 쏘아 보니까 양자가 뛰는데 우리는 퀀텀 점프 이렇게 얘기합니다. 양자의 움직임이 제멋대로라는 거죠. 그러니까 뉴턴의 기계론적 우주관, 엄격한 질서에 관한 전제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소위 불확정성을 주장하는 그런 이제 새로운 물리학이 등장합니다만 그 얘기는 모두 옳다, 객관적이다라는 판단은 결국은 합의에 따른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뉴턴 물리학, Newtonian paradigm, 뉴턴적 패러다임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뉴턴 물리학에 따라 생산된 지식이 타당한 것이라고 합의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나 그 합의에 동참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그 지식은 객관적 지식이 아니에요. 여하간 우리가 흔히 객관적이다 라고 얘기할 때 혹은 이 지식은 객관적 지식이다 라고 이야기할 때 어떤 의미에서 하느냐? 그것은 우리가 이 지식이 타당하다고 널리 합의해 주었다. 너도 합의하고 나도 합의했고 내 친구들도 다 합의했고, 따라서 이건 우리가 우리의 고유한 주관을 가지고 합의한 것이기 때문에 통주관성, 서로 통하는 주관성 혹은 간주관성, 두 개의 혹은 여러 개의 주관적인 인식이 겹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치학도 또 사회과학 거의 대부분의 영역에 있어서 만들어지는 그런 지식들은 이와 같은 통주관성을 갖고 있다. 우리는 그것을 객관적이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과학적 지식은 합의에 입각한 것이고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변화할 수 있어요. 절대적인 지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까도 여러 번 강조했습니다만 누군가가 절대적인 지식을 강요한다면 혹은 주창한다면 그것은 더 이상 과학적 지식이 아니라 그것은 정치적인 교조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과학적 지식은 교조를 거부합니다. 내가 만든 지식은 언제든지 부서질 수 있고 새로운 지식으로 대체될 수 있으며 또 내가 만든 지식에 대한 합의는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다. 이런 거죠. 그래서 과학자들은 참 피곤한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열려진 경로를 계속 따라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치현상, 우리가 다루는 정치현상 변화합니다. 사람들의 정치적 의식 혹은 성향은 자꾸 변화하고 사람들이 보여주는 정치 행태 레퍼토리도 자꾸 변합니다. 그 얘기는 우리는 지식을 끊임없이 생산해낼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결국 과학적 지식은 이런 잠정성을 갖고 있다는 얘기인데 잠정적 지식을 왜 만드느냐 이런 얘기죠. 간단해요. 교조로부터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자유로워지기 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조는 우리에게 경직된 사고, 경직된 지식을 갖도록 만듭니다. 그것이 무조건 옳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 라고 유도하고 그렇게 믿도록 동원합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한 인간으로서 갖고 있는 창의성, 뭐 보다 확대해서 얘기하자면 humanity를 제어하는 겁니다. 억압하는 거죠. 그래서는 안 되겠죠. 여러분과 나는 정치의 장에서 또 다른 사회적 영역에서 우리의 창의성을 발휘하며 자유롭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적 혹은 피지컬한 물리적인 그런 환경과 그 속에서 전개되는 여러 가지 현상을 이해해야 합니다. 설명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파악하고 무지로부터 벗어나고 교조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창조적 삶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정치학이나 사회학이나 뭐 물리학이나 생물학이나 화학이나 모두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창의적 삶을 보장해주는 그런 지식을 만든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과학적 지식의 목표입니다. 도대체 어떻게 그렇게 하느냐? 그 얘기는 세 번째 주제에서 다루기로 하고, 즉 세 번째 주제에서는 이른바 우리가 설명의 논리에 관해서 얘기하고 또 그것을 가능케 하는 그 진술들, 인과적 진술들, 설명적 지식이 어떻게 분류될 수 있나, 뭐 그런 얘기도 하도록 하겠습니다만, 요컨대 과학적 지식은 열려 있고 잠정적이며 언제든지 변화 가능하며 우리의 합의에 따라서 그 타당성이 인정된다. 그것을 우리는 객관성이라고 부른다. 이런 이야기지요. 그래서 연구 방법은 모두 이와 같은 성격을 지닌 지식을 생산하는 데 목표를 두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보다 설득력 있고 적어도 그것이 비록 한시적이라 할지라도 그와 같은 주어진 한시적 잠정적 조건 하에서는 강한 설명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지식을 만들기를 원하는 겁니다. 우리 정치학도 그와 같은 정치학 지식, 과학적이며 즉 열려있고 진행되고 결코 교조에 빠져 있지 않은 그런 지식을 생산하는데, 정치현상에 관한 그런 지식을 생산하는데 목표를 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길어졌네요. 원래 20분만 하려고 그랬는데 뭐 하다 보니까 말이 길어졌습니다. 자, 제2강 두 번째 주제에 관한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